안녕하세요. 시폰 케이크 하러 왔습니다. 시폰 케이크. 자, 시폰은 뭐 생각나세요? 나는 왜 시폰은 울랄라 치마가 생각이 나. 울랄라, 울랄라. 그 시폰 드레스. 태어나서 한 번도 입어본 적이 없는데. 진짜 언젠가 한번 입어봐야 되는데. 자, 이 케이크를 볼 때마다 그 치마가 생각이 나면서. 자, 이 시폰 케이크는 굉장히 뭐랄까, 가볍고 날아갈 것 같은. 자, 그런 케이크 되겠습니다. 우리 만들어 볼게요. 자, 이 종목에서 제일 중요한 게 뭔가 한번 보시죠. 시험시간 1시간 30분. 이 종목에서의 키포인트는 바로 이겁니다. 1시간 30분짜리 시험 종목이라는 거. 자, 시간 초과 1순위 종목 되겠습니다. 사실은 얘가 그렇게 복잡하고 어렵지는 않아요. 근데 1시간 30분 안에 이게 구워서 나와서 빼서 내야 된단 말이죠. 그러기 위해서는 이 순서가 완전히 완전히 머릿속에 입력이 확 돼 있어야 돼. 그리고 뭔가 이렇게 뭔가 후딱후딱후딱 해서 빨리 오븐에 들어가는 게 수야. 자, 그래야 여러분들께서 시폰 케이크를 완전 안심하고 구울 수가 있거든. 근데 얘가 너무 느릿 터지게 하게 되면은 굽는 시간이 짧아지잖아요. 그럼 빼놨을 때 다 주저앉고 옆에 묻어나고 막 이런단 말이에요. 자, 시폰 케이크는 제일 중요한 게 뭐? 시험 시간 내에 냅시다. 시간 내에 내는 게 제일 중요하다는 거 알려드리면서 요구사항 보시죠. 자, 시폰 케이크 배합표 계량 시간 10분입니다. 10분 10가지. 시폰법으로 제조하고 비중을 측정하시오. 자, 이거 비중 나오네요. 네, 드디어 여러분하고 비중 재는 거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거 비중 얼마가 나와야 될까요? 일반적인 스펀지 케이크 중에서도 이 시폰 케이크의 비중은 가장 가볍습니다. 0.4에서 0.5 사이가 나와야 됩니다. 0.4에서 0.5 사이. 자, 0.5가 넘어가게 되면 조금 불리합니다, 여러분. 비중이 맞아야 4개가 나옵니다. 다시. 비중이 맞아야 4개가 나옵니다. 야, 비중이 무거워질수록 반죽량은 적어진다는 거 잊지 마십시오. 자, 그 다음에 비중 측정해서 여러분 검사 받으시면 됩니다. 비중 점수 커요. 그 다음에 시퐁팬을 이용하여 분할하고 굽게 하시오. 시퐁팬 2호틀 4개, 예, 2호틀 4개 준비하겠습니다. 반죽 전량 사용하시고. 자, 이 시폰 케이크는 시퐁법으로 하죠. 시퐁법은 버터 스펀지 같은 거 만드는 공립법하고 뭐가 달라요? 시퐁법은 노른자 거품 내지 않아요. 노른자 거품 내지 않고 뭐가 들어갑니까? 베이킹 파우더, 팽창제 들어가서 부풀리죠. 자, 이 방법은 시퐁법으로 하시오. 이거 별립법으로 하시는 분들 시험에 가끔 있어. 그러면 좀 점수 깎입니다. 자, 별립법으로 하시는 거 아닙니다. 자, 시퐁법으로 하십니다. 순서 잘 기억하셨다가 잘 외워서 시험 보러 가셔야 돼요. 재료 보시겠습니다. 자, 계란은 한 11개 정도 들어가는 것 같습니다. 11개 정도에서 조절하십니다. 노른자와 흰자. 노른자가 200이고 흰자가 400인데 이게 이제 11개에서 10개 정도 갖다 놓고 나면 흰자가 약간 모자라. 흰자가 약간. 그런데 솔직히 이제 감독님이 10개나 11개 갖다 놓으시면 그거로 해도 제품은 잘 나올 수 있어요.
그거 10g, 20g 차이 나는 거 별 중요하지 않거든요. 그런데 아, 나는 뭐 찜찜하다, 찜찜하다. 그럼 계란 한 개 더 갖다 깨시는 겁니다. 그거 아무 말도 안 해요. 여러분들께서 1, 20g 의미가 있다고 생각하시면 제 생각에는 흰자량 1, 20g 정도는 의미가 별로 없는 것 같아요. 한 4, 50g, 3, 4, 50g 이렇게 난다 그러면은 더 쓸까? 이렇게 가는 거죠. 예, 1, 20g 정도는 괜찮은 것 같은데 여러분 알아서 하십니다. 여러분들의 초이스입니다. 재료 보시죠. 자, 박력입니다. 자, 이건 물이죠. 자, 흰자용 설탕, 노른자용 설탕 똑같이 260g씩 동량으로 가고 있습니다. 어떤 거든 괜찮아요. 자, 그 다음에 소금, 베이킹 파우더 들어가죠. 야, 보통 스펀지 케이크는 안 들어가는데 여기 들어갑니다. 그 다음에 이게 뭘까요? 주석산. 소금하고 주석산하고 굉장히 헷갈려들 하셔요. 그래서 계량하실 때 주석산에다가는 주석산 이렇게 종이에 적어 놓으시면 헷갈리지 않으실 것 같습니다. 주석산 들어갔죠? 자, 이거 머리는 단단하게 하는 목적으로 들어간 거 아시죠? 아, 여러분들 저 이론 공부도 안 할 거면 안 가르칠 겁니다. 그 다음에 흰자입니다. 자, 요거는 식용유 되겠습니다. 식용유. 자, 요걸 가지고 여러분 만드시는데, 자, 계량 검사가 끝나고 나시면 1차적으로 하실 수 있는 게 뭐예요? 하셔야 될 게 주석산을 먼저 어디다 넣는다? 자, 흰자에 넣고 시작한다는 거. 자, 이렇게 해야 헷갈리지 않을 거라는 거. 자, 그럼 소금은 어디로 갈까요? 네, 소금은 이따가 노른자로 놓고 가야죠. 자, BP는 자, 밀가루와 채쳐서 넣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거 한번 저와 함께 해봅시다. 네, 시폰법으로 만드는 시폰 케이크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노른자 보이시죠? 자, 알끈 풀겠습니다. 알끈. 자, 제가 거품을 내지 않는다고 했으니까 그냥 자연스럽게, 자연스럽게 알끈을 푸시면 되겠습니다. 자, 알끈 푸른 상태에서 여러분들께서 뭐 망설임 없이, 자, 망설임 없이 식용유를 섞겠습니다. 식용유를 섞고, 자, 그 다음에, 자, 이렇게 하면 식용유가 들어가면 거품이 나지 않습니다. 노른자는 거품 내지 않는다고 제가 그랬죠? 자, 이 상태에서 바로, 자, 이렇게 식용유 들어갔고, 자, 소금을 넣은 설탕을 여기에 바로 넣겠습니다. 자, 뭐, 이렇게 슬슬 섞어주시고, 자, 섞어주시고, 예. 식용유와 설탕과 소금과, 자, 이렇게 섞인 상태에서, 자, 이게 잘 안 녹죠. 잘 안 녹죠, 당연히. 자, 여기서 뭐 들어갈까요? 네, 물 들어갑니다. 자, 물 들어갑니다. 이 물이 들어갔기 때문에 설탕은 아주 쉽게 녹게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자, 이렇게 뭐 이 정도만 해주셔도, 자, 지금 끊지 않고 제가 가고 있습니다. 자, 끊지 않고, 자, 이 정도만 하시면 설탕이 녹았나 안 녹았나 어떻게 확인하면 돼? 만져봐. 조금 남았네요. 자, 이렇게 됐습니다. 예, 녹았습니다. 자, 이렇게 해놓고 우리 이제 뭐 하러 갈까요? 머랭 올리러 가야죠. 머랭, 시폰케이크 머랭 얼마나 올려요? 90%에서 95% 사이 올리는 거. 제가 지금 보여드린다고 했습니다. 자, 제가 기계로 가서 머랭 올리는 거 보여드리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네, 저 기계로 왔습니다. 머랭 올릴 겁니다. 머랭 올려보겠습니다. 자, 보세요. 흰자 들어갈 건데 흰자에 주석산 들어갔죠? 자, 부으세요. 자, 기아는 3단 넣어주시고, 자, 3단 넣은 상태에서 스위치 on. 자, 60% 상태에서 넣어라. 자, 이런 얘기가 이론상 나오는데, 60% 상태는 여러분 이렇게 보시다시피 기포가 생겨 있는 상태는 상태인데 쭈르르르르 흐르는 상태예요. 물처럼. 기포는 쌓여 있으나 윗면에 있고 바닥면은 수분이에요. 수분처럼 쭈르르르 흐르는 상태. 자, 이 상태가 60%고 60%에서 거의 3분의 2 이상 넣겠습니다. 조금 남겨두시고 다시 스위치 on. 자, 60%와 70% 상태는 그다지 먼 시간이 아니에요. 60%와 70% 상태는, 자, 60%, 70% 상태에서, 자, 어느 정도 섞였다 싶을 때 바로 70% 상태라고 보고 나머지 설탕을 섞겠습니다. 지금서부터 양에 따라 다르겠지만 한 몇 분 정도 걸려서 제가 95% 상태 꼬리 잡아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다시 한번 켜드릴게요. 자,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손가락으로 찍어서 푹 찍어서. 자, 꼬리 보이시죠? 자, 꼬리 보입니다. V자 꼬리 보여 들어 보입니다. 자, 들어서 빨딱 서 있습니다. 자, 95%짜리입니다. 이거. 다시 한번, 자, 이렇게 쑥 찍어서 꾹 찍어서 이렇게 보세요. 많이 찍어보세요. 좀 이렇게. 자, 지금 대롱대롱대롱 흔들리죠? 이 상태에서 자, 위로 서보겠습니다. 자, 서보겠습니다. 흔들리죠? 자, 95%짜리입니다. 95%짜리. 이렇게 머랭을 올려오시면 돼요. 자, 이렇게 돼 있으면 되는 거예요. 자, 빼서 가겠습니다. 머랭 올려온 거 보셨죠? 죽이게 올렸죠? 자, 설명 잘하고 있죠, 저? 자, 왔습니다. 제 자리로. 자, 보여드리기 쉬우려고 이렇게 옮겨왔습니다만, 자, 보기 좋게 잘 보이시죠? 자, 아까 만들어 놨던 이 노른자 반죽입니다. 아까 순서 기억하시죠? 식용유 들어갔고, 설탕 들어갔고, 물 들어갔고, 소금 들어갔고. 자, 이 반죽을 한번 휘저어준 후에 가루를 섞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루를. 제가 거품기 잡았죠? 자, 제가 거품기 잡았습니다. 왜 저거를 주걱으로 안 섞을까? 이런 생각들을 하시는데 얘는 노른자 반죽을 거품 내지 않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거품이 꺼질 이유가 없잖아요. 그렇죠? 네, 끄덕끄덕 하시니까 <laughs> 좋습니다. 자, 이렇게 거품을 내지 않았던 노른자 반죽이기 때문에 자, 거품기로 섞어도 주걱으로 안 섞어도 됩니다. 얘는 이렇게 거품기로 섞는 게 오히려 제품이 더 잘 나오죠. 자, 좋습니다. 자, 어느 만큼 섞어주시냐면요. 밀가루가 안 보여서 부드러운 크림 상태가 이렇게 됐어요. 자, 좋죠? 좋습니다. 네. 여기까지는 제가 주걱으로, 여기까지는 제가 거품기로 섞었고요. 지금서부터는 머랭을 섞어서 완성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머랭 들어가겠습니다. 아까 만들어 놓은 머랭. 자, 먼저 반 섞어주시고. 자, 문제지 좀 주시겠어요? 제 거. 네. 자, 거기 놔주세요. 네. 자, 제가 머랭 섞을 때, 자, 이렇게 섞었습니다. 자, 점점 크림이 풍성해지기 시작했죠? 자, 이렇게. 이렇게. 자, 마지막 머랭 섞도록 하겠습니다. 머랭을 나눠 섞는다. 뭐, 머랭을 우리는 모든 제품에서는 그러는 것 같습니다. 네. 처음 머랭은 좀 과감하게, 마지막 머랭은 좀 비중을 의식하면서 거품, 자, 죽이지 마시고, 자, 이렇게.
자, 이렇게 알뜰하게. 이 머랭의 힘과 베이킹 파우더의 힘에 의해서 이게 시폰 케이크 만들어지겠죠. 자, 이렇게. 자, 섞는 것도 한번 이제 관심 있게 봐달라고 제가 그러셨죠? 자, 그릇 돌리는 거. 이게 저는 이게 돌리려고 의식하고 돌리는 게 아니라 습관이 된 거죠? 습관이. 이렇게. 이렇게. 자, 가운데까지. 가장자리만 할 게 아니라 가운데까지 들어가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전체, 자, 좋습니다. 반죽 굉장히 좋아요. 좋습니다. 비중이 좀 가볍다 싶으면 이렇게 좀 과감하게. 자, 과감하게. 자, 과감하게. 비중이 무겁다 싶으면 방법이 없습니다. 자, 비중을 절대 무겁게 한 건 가볍게 할 수 없다. 자, 얘는 반죽 온도가 몇 도일까요? 반죽 온도 23도입니다. 23도니까 22도에서 24도 사이에 나오면 되는데 23도가 이게 여름에는 뭐 엄청 잘 나오죠. 엄청 잘 나오는데 자, 겨울에는 나오기 어렵죠. 자, 온도계가 어디 갔을까요? 자, 아까 있었는데. 네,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온도계. 자, 찔러서. 자, 예, 22.5도. 예, 여러분 23도에서 24도 사이인 거 알고 계세요. 반죽 온도가 제품에 미치는 영향 크죠? 자, 반죽 좋았고 반죽 상태 좋습니다. 자, 비중 재는 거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이건 비중컵입니다. 시험 장소마다 비중컵은 다 각각 다른 컵을 쓰는데 저희가 갖고 있는 이 비중컵은 자, 이런 거 비중컵으로 많이 사용합니다. 자, 일단 저울을 켜시고 비중 재는 거 한번 같이 해볼까요? 자, 저울을 켜시고 0 뜬 상태에서 자, 컵을 올려놓고 18g 나가는데 이거 의미 없죠? 의미 없는 숫자죠? 자, 0점 잡으시고 물을 충분히 낫겠습니다. 다시 오랜만에 보여드리는 겁니다. 자, 물무게 98g. 자, 엄청 찰랑찰랑 담은 것 같아요. 98g, 96g도 괜찮고 98g도 괜찮고 100g 될 것 같아요. 요 범위 내니까 저는 한 98g 잡고 가겠습니다. 자, 이빠이, 이런 말씀 안 되죠? <laughs> 굉장히 꽉 담았다는 뜻입니다. 자, 이 물을 버리고, 자, 다시. 이때 이거 0점 잡으면 안 되는 거 아시죠? 자, 그대로 놓으세요. 지금 마이너스 18 떠 있습니다. 마이너스 18 뜬 상태에서 자, 갔습니다. 자, 48g 나왔습니다. 48g. 자, 계산기 부탁드립니다. 48 나누기 98. 비중 보여주세요. 0.4898. 죽이는 숫자가 나왔죠? 예, 0.48 정도. 0.4에서 0.5가 나오면 제가 비중이 맞는 거라고 그랬죠? 온도 맞았죠? 비중 맞았죠? 좋습니다. 자, 0.4에서 0.5 사이면 됩니다. 자, 그러면 이제 이거 패닝하는 걸 보여드릴 건데, 이거 역시 제가 동영상 새로 찍고 있는 거 보시죠? 그렇게 하니까 시간 더 걸리는 것 같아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패닝하는 법을 아주 리얼하게 현장용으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패닝하기 전에 준비하실 거 있죠? 시폰 케이크 틀 2호입니다. 4개 준비되어 있고요. 이 비중이 맞았기 때문에 정확하게 4개가 나올 수 있습니다. 아, 다행이죠. 자, 시폰 케이크의 이 형제는 뭘 사용합니까? 물! 자, 물 사용하실 때 스프레이 쓰시죠? 자, 충분히 뿌려서 자, 이렇게 엎어 놓으셔야죠. 자, 이렇게 엎어 놓으셔야죠. 엎어 놓으신 상태에서 패닝하시면 됩니다. 자, 미리 3개 엎어 놨었고, 제가 패닝을 할 때, 자, 보세요. 이렇게 물기 털어서. 제가 지난번 동영상에서는 짤주머니 쓰고 막 이랬더니 다 너무 또 오래 걸리시는 것 같아서 제가 현장용으로 시폰 케이크를 패닝하는 방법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약간 다소 무식할 수 있는데, 자, 이 방법을 잘 활용하시면 시간 절약도 되시고 굉장히 활용 좋습니다. 자, 저 이거 한 손으로 들었어요. 여러분도 들을 수 있어요. 자, 한 손으로 들고 보이시죠? 붓겠습니다. 자, 위에서 약간 들어주시면서 그릇을 돌리죠. 자, 이렇게 천천히 리본 모양으로 떨어지시는 게 보이시죠? 자, 이렇게, 이렇게, 자, 이렇게 계속 돌리시면서 어느 선에서, 자, 어느 선에서, 자, 이걸 끊습니다. 요렇게, 요렇게. 참 잘하죠? 그죠? 이분하고 대화하는 거 참 재밌어. 자, 다시 한번. 한 번 더 보여드리겠습니다. 한 번 더. 자, 밑에서 하시면은 잘 몰라요. 들어주셔야 돼요. 자, 들어가는 순간 들어요. 이렇게. 들면서 붓습니다. 자, 이렇게. 자, 이렇게 4개를 패닝 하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자, 이 정도에서, 자, 이 정도에서 아까랑 동량으로 제가 끊었습니다. 시폰 케이크를 이렇게 패닝해 봤는데 기가 막히게 4개 분량. 틀 아래로 한 4cm 정도? 한 3, 4, 4cm 정도 되는 분량으로만 하시면 정확한 비중이 맞은 겁니다. 자, 4개의 무게를 정확하게 맞춰서 눈 대중으로 하시더라도 거의 양을 맞추셔야 됩니다. 그래야 색깔이 이쁘게 되니까. 자, 그 다음에 얘는 지금 이번 시험에서부터는 그 오렌지 콩크가 빠졌잖아요. 그래서 색깔이 딴 때는 주황색이 들었었는데, 자, 오늘 이번 올해서부터는 주황 색소가 빠졌기 때문에 이렇게 노르스름하죠. 노르스름한 상태에서 지금 이제 반죽이 만들어졌고, 색깔은 이제 잘 구우셔야 되는데, 자, 오븐 들어가기 전에 우리 하는 거 있었죠? 기포를 빼주는데, 자, 이거 컹컹거리면 안 되시죠? 젓가락 같은 거 사용해서 하나, 둘, 셋, 넷. 자, 빼주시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오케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기포를 뺀 겁니다. 자, 이제 오븐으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애기들 잘 커서 나와야 돼요. 오븐 보시죠. 오븐 온도 위에 불 180, 아래 불 170에서, 자, 이 온도에서 약 30분에서 40분 사이. 자, 시간은 약 10분 정도 오차 두겠습니다. 30분, 40분 사이. 위에 색이 약간 진한 갈색이 나야 옆색도 색깔이 조금 들어갑니다. 자, 오븐 안에 들어가도록 하고, 자, 보시죠. 넣을게요. 네, 문 닫고 약 3, 40분 후에 올게요. 이따 봐요. 네, 시폰케이크 시간 다 됐어요. 시폰케이크 한 35분 정도 구웠는데 한번 보겠습니다. 위에 색깔. 예, 위에 색깔 굉장히 좋아요. 이 정도의 위에 색깔이면 옆색은 굉장히 이쁩니다. 이건 경험에서 나오는 건데, 자, 위에 색깔이 이런 갈색이 나와야 됩니다. 자, 나왔죠? 네. 자, 나온 다음에 어떻게 합니까? 자, 시폰 케이크 뒤집어야죠. 자, 뒤집습니다. 뒤집습니다. 뒤집고 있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여러분들 이거 시간초가 굉장히 위험하다 그랬죠? 여러분들 이거 빨리 빼야 돼요. 이거 시간이 많다 그러면 그냥 식혀서 그냥 빼겠지만 시간이 부족하잖아요. 자, 얼른 식혀야 되니까, 자, 빨리, 자, 행주를 씌웁니다. 자, 어떤 충격요법을 쓰는 거지. 네, 차가운 충격요법을 써서, 자, 이렇게 해서, 자, 식혀야 됩니다. 자, 최대한 빨리 식히는데, 만약에 이게 이제 뺄 시간이 부족하다. 자, 작업 완료 시간이 여러분들 10분밖에 안 남았어요. 그러면 한 2, 3분 후서부터 바로 빼야 됩니다. 손이 뒤거나 말거나 화상을 입거나 말거나 손가락이 부러지거나 말거나 무조건 빼야 됩니다, 여러분. 솔직히 약간 들고 오면 주저앉을 수 있으나 그래서 일단 빼야 점수가 나간다는 거 여러분들께서 유념하시고, 자, 이따가 제가 잠깐 식혀서 바로 빼는 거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당당당당. 제가 이거 행주 여러 번 찬물로 바꿔서 계속 식혀서 지금 한 5분 정도 열심히 행주 갈아가면서 이렇게 좀 나름 식혀놨어요. 너무 식혀서 빼면 현실감이 없을 것 같아서 제가 지금 뜨거운 상태에서 빼보려고 합니다. 자, 하나 정도 빼서 보여드리면 좋겠죠? 자, 이 정도. 자, 좋아요. 보겠습니다.
빼시는 거. 자, 자연스럽게 누르겠습니다. 자연스럽게 과감하게. 자, 가운데 가장자리 누르셨죠? 가운데 누르시고. 자, 뒤집어 엎어. 자, 그 다음에, 자, 빼. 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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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빼서, 자, 보겠습니다. 이렇게. 자, 좋습니다. 자, 이거 빼는 거 어떻게 빼요? 이렇게, 이렇게 돌려서, 계속 돌려서 손으로 다 돌아가면서, 자, 이렇게 빼면 지가 어느 정도 됐을 때 이렇게 <clears throat> 탁 주저앉을 때가 있어요. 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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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빼줘서, 자, 이렇게 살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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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짝 흔들어 주시면, 자, 이렇게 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네. 하나 더 빼봐요. 자, 정말 뜨거운 거 잘 만지지 나. 한 번 더 빼봐요. 죽인다. 아, 나 왜 이렇게 잘하는 거야? 뭐는 못해. 자, 눌러주시고, 돌려주시고, 뒤집어주시고, 자, 옆에 빼주시고, 자, 옆에 돌리면서, 자, 살살살살, 어머, 쑥 내려가 버렸네. 자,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흔들어서. 죽이죠? 자, 이렇게, 자, 4개를 빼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